응? 345? 뛰네.
348까지. 하나 기절.
방향 어디야?
3, 4, 5. 진짜 시청이 안 같은데, 괜찮아?
아, 시체야?
들어가야 돼.
야, 딴 데 쏜다.
오, 오른쪽, 오른쪽, 가까웠어.
쏜다, 쏜다.
어.
나, 2, 2, 2, 2.
아래, 아래.
이 방향.
야,
두 방 막았어.
가자.
저철이 피 먹어야 돼.
Kill, kill, kill.
나 잠깐만.
Kill 뛰었어.
나 구급상자 하나.
근데 굳이 차 탈 필요 있나?
아.
이거 걸어가도 될 것 같은데?
차, 뭐 걸어가려면 걸어가. 나 차 탈게.
응.
저기 아마 엄폐물이 없어서 끌고 가서 막아놓는 게 나을 수도 있어.
응.
야, 도핑하고 가.
응.
도핑 끝나면 말해 다.
이제 출발해야 돼, 출발해야 돼.
나는 끝.
저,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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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이거, 와.
자, 나무.
앞에 한 명 기어다닌다.
왼쪽 나무로 가자, 왼쪽.
330. 330에 기어다닌다.
여기 또랑에 있으면 되겠네, 또랑에, 여기.
여기 또랑, 또랑. 여기 또랑.
연막 다른 데 뿌려볼게.
또 온다.
일곱, 일곱.
잘 쏜다. 나 쏘.
막,
370도 새끼. 원 유리한 원 우리다, 야.
저 수류탄 던지면 안 되는데.
어, 수류탄?
일단 뭐 날라왔어. 연막이다.
아, 연막이다, 연막.
살리려고 그러는 것 같아.
오겠다, 오겠다, 오겠다. 야, 지금 두 팀 남은 거다, 두 팀. 조심해.
오른쪽에도 있었다.
너무 어그로 끌지 마, 일단.
응.
네, 오른쪽에 그냥 일단 한 번 더. 원은 좋아요. 어우, 벗어야겠다.
와, 짱이다.
오!
잘 쏜다.
응, 카구팔 잘 쏜다.
저건가?
야, 저 왼쪽에 있는 애들이 잘 쏴.
아, 저기 있다. 300 나무 뒤, Y 나무.
야, 근데 쟤네들이 잘 쏴.
네.
조심해.
걔네 조심해야 돼.
잘 쏴, 잘 쏴. 엄청 잘 쏴.
응, 카구팔 지금 계속 성현이 한 방에 죽이고 있어.
저 와야 되잖아 근데. 온다 온다.
한 명 와요.
왼쪽, 기철아, 왼쪽. 둘 남았다, 둘.
그럼 쟤네밖에 안 남았네.
요 바로 앞에 한 명.
쟤네 둘.
풀도핑 할게.
오케이.
끝.
나이스.
예.